팬인가 보지.
헐. 나도 메시 좋아.
이런 현상들은 더 깊이 들여다볼 가치가 있겠어.
피기님 방송 안 하냐고요? 이 사람 몰라요. 가오 잡아요 자꾸.
<laughs> 겨우야. 나 좀, 저 옆에 하나 가야 돼.
어디 가는데? 여자친구 만나러 가?
아니, 나 친구 만나러.
멘탈 나갔다 너. 그니까 여자친구 만나러 가네. 공개해도 돼 그냥 내가?
어.
이 사람 여자친구 있어요 님들아. 고소하셈 그냥.
진짜 공개해도 돼? 안 되잖아.
아, 좀 이따 나 너.
어?
헐 에바다.
아니, 로망 공개된다.
그니까 왜 우리끼리 분 비밀 생기냐? 뭘 좀 에반데. 비밀 있으면 우리 집에서 못 자.
조용해졌다, 조용해졌다.
말해줄게, 그럼.
아, 시민준 조용해짐.
거기서 말해줄게.
아, 시민준 조용해짐.
아무것도 없어.
에바야.
바로 써졌다.
아, 야!
<laughs> 당황했다 시민준.
아, 입 좀 닫아봐.
야, 지렸다. 나 간다. 불사 안 깔아주면 죽어.
아, 없어.
불사. 아. <laughs> 멘탈 나갔다 시민준.
아, 멘탈 안 나갔어.
<laughs> 근데 개 나갔다 시민준. 아, 좀 집중 좀 하자 진짜. 나 지면 안 돼. 이대로 가다가 들러.
아, 탱커 나와지. 존나 열받네, 그냥.
탱커도 들렸는데 블리자드가 선택했어.
에코 필.
가오는 좀 빼고. 후일 브리핑하는데 가오를 잡는 건 진짜 무슨 경우냐 진짜.
아, 앞에 안 땡기게? 아, 됐어, 됐어, 씨.
내가 제일 앞인. 안 가게? 앞으로? 저 사람 이상하게 잘리네 또. 다시 가자 얘들아. 야, 나 상대한테 병 느끼는데 어떡하냐 이거. 아, 위쪽으로 시야가 안 가네. 여기. 아야. 아니 이게 뭐야? 아니 이게 어떻게 여기까지 와죠?
그치? 아, 칼리오스 게임 안 하게?
아니 나 이건 아니잖아. <laughs> 여기 풍열이었는데 이거 안 빨렸잖아.
어!
아 진짜 뭐 게임 진짜 안 하게 너는? 아 리스폰 좀 맞추자 이제 우리.
칼리오스 나보다 딜량 낮은 거 맞아, 이거?
까비. 아, 아니 나 어, 너무 억까당했어 지금.
똥찌꺼기 같은 게.
억울해. 와 무슨 상대 팔 차징이 뭐 하루 종일 돼 있어.
아, 왜 이렇게 깔았어?
시그마 옹옹 하려고. 아, 진짜 핵이야!
와, 뭐야? 시그마님 뭐 아까부터 자꾸 물음표만 치고 있어.
<laughs> 잠깐만, 상대 시그마 딜량 뭐야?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뭐야? 아, 나, 나 진짜 잘못 본 거야, 저거? 야, 그런데 지고 있는 거야, 우리? 진짜 탱커는 아무것도 할 게 없구나, 이 게임에서. 야, 로도고 했다, 저 사람.
아니, 실화야?
망했. 평타 맞출 줄 모르나 본데? 어, 나 근데 진짜 저런 사람 처음 봐. 진짜 진심으로.
나 진심으로 처음 봐.
고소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저건 상대팀에.
왜 셀프 카운터를 들어줬냐, 우리?
아, 사람 핵이야, 씨발.
아, 진짜 그 찌꺼기 같은 게.
진짜 개 잘해! 아니, 왜 이렇게 아파?
아, 잘하긴 해, 진짜.
진짜 개 잘해, 이 사람. 아, 트레 들어야겠다. 망했어, 이거. 죽게, 그냥?
와, 칼리오스.
나 열심히 했어. <laughs> 비볐다!
아니, 내가 지금, 제가 지금 딜 은이라고요, 칼리오스 씨.
아니, 아, 이건 내만의 탓이 아니야. 쏘리. 그럼 재스러. <laughs>
아, 상대 제가 좀 잘하긴 한다.
아, 야, 나, 아, 나 병 느껴, 쟤한테.
소전이 좀 잘하네.
나 뭐 해야 돼? 아, 나 소전 연습 많이 했는데 소전 왜 이렇게 안 맞지? 트레 할까? 음. 아, 딜러 좀 돌리지 마봐, 민준아. 너가 돌리라 해가지고 이렇게 됐잖아, 게임이.
지, 이제 알겠지.
사과해줘. 사, 사과해줘.
당신 딜러 돌리면 이렇게 되는 거.
아, 너 잘했는데, 그 딜러 원래. 왜 이렇게 됐냐? 나, 나 이백 등이었는데.
<laughs> 이백 등이 잘하는 거냐고.
뭐, 아무튼, 못하는 건 아니겠지.
총알은 피하면서.
아, 왜 이렇게 되는 건데. 설명 좀, 진짜로.
다음 판 뭐 하게?
나 탱커하게.
<laughs>
재미없어 딜러.
그렇게 하니까 재미없지 당연히.
아, 나 힐러 돌리고 싶은데.
헬디오 하자 그럼. 아, 안 되구나.
나 안 돌아가. 낮은 거 없어 좀?
어, 나 그럼 형 뭔데? 티어?
나 마스터 이.
아, 안 돼.
왜?
나 딜러 다이아하거든.
<laughs> 아니 씨발로마.
<laughs> 아, 배치 치니까 다이아 나오더라고.
<laughs> 아니 돌려보자. 돌아가나. 될 수도 있어.
그래?
나 힐러 하고 싶어. 한 판씩 하자. 한 판씩 그거. 저 사람 갔다 근데.
아, 캠 나가셈.
야, 그래도 쟤 열심히 했어 그래도. 너무 그러지 마.
맞아.
저 사람
뭐 딜러가 박은 거지. 시그마 차이 내주긴 했어.
인정. 근데 저거는 내 진 게 내 진 거 아니야?
<laughs>
나 내저 진 거 아니야? 상대 시그마 저렇게 하는데.
아, 아,
아, 이 힐을 왜 이렇게 잘 주냐 이 사람. 잘 나가는데 나 지금. 이야. <laughs> 아니 이제 호그 이렇게 볼 때마다 찌꺼기 같냐 저거 캐릭터가.
아, 돌려보자 형.
아, 왜 나갔어 그룹을 근데?
쏘리.
오케이.
칼리오스.
뭐 딜러 넣어봐 너.
넣었어.